경록절을 아시나요? 크라잉넛의 한경록님의 생일 파티가 매년 점점 커져서 홍대에서 락 페스티벌로 자리 잡은 파티인데요. 올해 경록절 클래식에 초대되어 갔다 왔습니다. 장소는 홍대 무신사 게러지. 입구에서 초대장과 신분증을 확인하고 팔찌를 2개 착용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계단을 내려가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밴드들의 공연 가능한 무대가 보이고 이미 많은 분들이 축하하러 오신 걸 볼 수 있네요. 앗! 경록님이 보이네요. 얼른 다가가서 생일 축하 인사드리고 많이 바쁘시니 인사만 드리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무료로 먹을 수 있는 맥주 110만 cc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네요. 13가지 종류의 수제 맥주와 그 옆엔 하이볼까지 준비되어 있네요. 참고로 추가로 40만 cc 더 준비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맥주 한 종류를 고르니 직접 따주시고 하나를 얼른 마시고 과자와 맥주 한 캔을 더 받아서 공연을 즐겼습니다.
간단하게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까 네.
2024 경록절 클래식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이제 마지막 날이 왔습니다. 1월 30일 파라다이스 시티 플라자와 또 루비를 시작으로 온라인 이틀, 그리고 어제, 그리고 오늘은 또 특별히 경록절 클래식으로 함께하게 됐잖아요.
시리 또 온라인. 네, 네.
네, 어떤 의미로 계획하신 건가요, 오늘?
저도 제 생일이 5일 동안 열리는 페스티벌이 될지는 정말 몰랐고요.
네. 그러니까요.
그런데 경록절이 이제 인디 뮤지션 그리고 인디 문화를 사랑하는 분들이 행복해 하시니까 열심히 준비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죠. 네네, 아.
그런데 2007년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홍대 통닭집에서 제 친구들
네네. 야, 2007년이면 정확히 18번째입니다, 올해가. 네.
18번째 전인데 그 당시 막 그냥 별것도 없었어요. 통기타에 통닭에 생맥주 마시면서 어깨동무하고 막 이렇게 막 다 떼창하고 놀았거든요.
야, 그렇죠.
근데 그 시절을 그리워하시는 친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클래식하게 한번 놀아보자.
아, 그래서 오늘 클래식으로 저도 깜짝 놀랐는데 오늘 여기 현장 그리고 유튜브 시청 물론이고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여러분.
아, 저녁에도.
맥주가 무려 110만 cc야.
야, 정말 그 도움 주신 분들이 정말 많아서 소개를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110만 cc 한국 수제 맥주 협회에서 또 경록절을 위해서 또 협찬을 함께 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안 드릴 수 없습니다. 110만 cc.
야, 여러분들 들고 있는 맥주 한번 들어볼까요?
야!
좋습니다. 야, 뭐 서울, 경주, 군포, 일산, 동두천, 대전, 아, 각 지역의 수제 맥주를 여러분께 드리고, 혹시 하이볼 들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하이볼 뉴스 코리아.
하이볼. 야, 니온슈 코리아에서 사과로 만든 하이볼을 또 여러분께 준비를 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야! 뭐라고 하는 거예요?
시에.
치에. 치에. 아, 치에.
시외라고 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아, 치에.
시외.
아, 난 치. 아, 난, 우리 레드 씨는 시그니처 포즈 있어요?
오른손으로 C 한. 아, 오른손 C.
오른손으로 C. 아, 좋습니다. 왼쪽부터. 하나, 둘, 셋, 레드 C.
잠깐만 짧게 하고 갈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아, 진짜 워킹 애프터 보면서 락앤롤은 죽지 않아!
야. 네네. 좋습니다. 왼쪽부터 포토 타임.
아, 왼쪽.
원유도 뭐 시그니처 포즈 있나요? 오케이, 포토 없어요? 그럼 하나 만들어 주실 거예요.
네, 마음대로.
자, 하나, 둘, 셋.
따스했던 그 손길 I dreamed every night.
왼쪽부터 경경 같이. C O Z U 하나, 둘, 셋. 하트를 또 알려주시네요. 예. 건마 뭐 할 줄 아는 거 있으세요? 네.
토끼춤.
<laughs> 아, 토끼춤. 아, 댄스로 마무리를 하신 거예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형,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지금 많이 취했어요. 정신 차리세요.
비둘기야 어딜 가니 나랑 같이 추워주자. 달립시다.
왼쪽.
생일 축하해!
하나, 둘. 우리 크라잉넛이 우리에게 대단한 선물 줬으니까 생일 축하 노래나 한번 불러드릴까요? 시작.
생일 축하!
생일 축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
나를 따라 바람을 타고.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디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캡틴 락이 많이 취했습니다. 아, 좀 다소 언행에 불편함이 있어도 양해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왼쪽부터, 왼쪽부터. 자, 하나, 둘, 셋. 아,
빠르게 8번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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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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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근. 아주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한번 위로 올릴 거예요. 실근 실근 실근.
자, 왼쪽부터 하나, 둘, 셋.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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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아까 헤드뱅잉하고 지친 내 마음을 치유시켜주시는, 그리고 이정민님이 남편에게 들려줘야 될 듯, 아, 연륜이 느껴지는 아름다운 미녀, 점점점 뜨거운 무대 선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들으셨어요, 형국 씨?
저 계속 저 2층에서 봤는데 아 진짜 행복하다. 젖어들었어요. 그냥 말이 생각도 안 했어요. 그냥.
맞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정말 이 레전드 감독님들도 함께, 네, 포토타임 이제 아마 왼쪽부터, 왼쪽부터 같이 남는 건 사진밖에 없습니다.
포토타임. 네.
네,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잔을 들어주시고 좋습니다.
비둘기야 어디 가리.
좋습니다. 왼쪽부터요. 왼쪽, 왼쪽. 좋습니다. 왼쪽 하나, 둘, 셋. 아, 정말 역대 세기를 넘나드는 콜라보입니다. 네.